4월 4일 앉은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3장 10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2000년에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8월 15일 광복절에 1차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산가족 상봉 추첨에서 떨어진 사람들도 운집했던 그날은 고향 사람들의 얼굴만이라도 보기 위해 고개를 빼곡히 빼는 모습들이 전 세계로 방송이 되었습니다. 전국이 눈물바다가 된 것은 물론 그 광경을 보았던 외신 기자들도 감동을 받아 눈물을 흘렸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날은 분명히 이산 가족들에게 기쁜 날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눈물 흘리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대부분의 이산 가족들이 경험했었던 전쟁의 아픔들이 절절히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참된 기쁨은 웃음만을 가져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귀향했습니다. 오늘 본문 3장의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인 이유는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에 자손이라고 표현된 것은 지금 포로 생활의 1세대들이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이 주로 모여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대다수는 사실 페르시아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고레스 칙령을 발표하고 귀향을 명령하였고 추가로 이와 같은 명령을 하였습니다. 에스라 1장 2절에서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고레스 왕은 자유를 선언하면서 그냥 멋대로 살라고 놓아주는 것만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하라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왕 고레스를 통하여 다시 주신 참 자유의 조건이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예배를 드리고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여러 교우 여러분, 그것이 바로 참 자유를 얻은 자의 삶입니다. 자유는 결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는 내게 있는 책임을 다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부터의 삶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않고 죽음의 압박에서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책임을 다할 때 참 자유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던 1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성전의 기초가 완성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기쁨으로 함성을 질렀습니다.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사람들의 모습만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기초가 놓여진 곳을 보고 대성통곡을 했던 나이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웃고 박수치고 떠들기 전에 그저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이전의 성전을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솔로몬에 의해서 건축했던 수십 년 전의 그 성전이 얼마나 화려했었는지를 기억해서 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화려했던 성전이 하루아침에 바벨론에 의해서 불탔음을 기억하고 있는 그 사람들은 그 이유 또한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지은 건물 안에 갇혀 계시지 않을 것이며 말씀과 율례를 늘 지켜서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하셨지만 그 말씀을 어기고 살았던 그들의 모습들, 수많은 선지자들이 제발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외쳤음에도 소귀에 경듣기처럼 흘려들었던 모습들, 그들은 아마도 그 순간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더불어 지금 이들이 일곱째 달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는 이 절기의 예배는 단지 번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초막절을 지키는 구원하심의 은혜를 되새기고 속죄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시는 이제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겠다는 결단과 성전을 짓는 일에 기초공사를 마치며 자신들이 얼마나 죄인이었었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자신들을 다시 구원해 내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얼마나 크셨는지를 절감하는 그들은 성전의 공사를 마치고 울지 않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토록 배신했던 자신들의 모습과 달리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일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성전으로 세우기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 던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 예수를 믿으신다면 예배를 드리러 오는 내 모습에 어떻게 내 기쁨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의 주장을 모두 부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신다면 어떻게 교회를 다니면서 나의 주장이 관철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때문에 자기 생명을 죽이고 우리 때문에 고통을 당한 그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어찌 웃음만 가득할 수 있겠습니까? 참된 예배는 아무 가치 없는 나를 위해 친히 교회의 몸이 되시고 우리를 성전에 참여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앉은자리 기도회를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참된 기쁨, 그러니까 환호와 박수의 기쁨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눈물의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 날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나는 보았네 피 묻은 십자가 날 구하시려고 흘린 사랑, 나를 바라보시며 흘리신 용서의 눈물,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나는 보았네 피 묻은 십자가 날 구하시려고 흘린 사랑, 나를 바라보시며 흘리신 용서의 눈물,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내가 살아야 할 이유 찾았네. 나의 삶을 모두 주께 드리는 것, 그가 날 위해 모든 것 주셨듯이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주께. 우리 때문에 십자가 지셨고
우리 때문에 죽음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물과 피 쏟으셨네.
우리 때문에 나 같은 죄인 때문에.